안녕하세요, 부식이TV의 부식입니다. 오늘은 부곡동으로 나와 있습니다. 부산대 지하철역에서 도보로 한 2, 3분? 신호 걸린 거 다 포함해서 한 5분 정도 내외에 있는 원룸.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는 대동대학교, 그 다음 부산카톨릭대학교, 부산대학교 교집합으로 보실 수 있는 원룸이고요. 제가 부산대 이 근처 오면 찾는 분이 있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, 오늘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
예.
오늘은 어디에 어떤 걸 보러 가는 걸까요?
오늘은 이제 부곡동 왔습니다. 부곡동은 부산대 분들도 많이 찾으시고 가톨릭 대학생분들도 많이 찾으시고 일반인 분들도 많이 찾으시는 그렇죠, 깨끗한 원룸 하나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.
뭐 특이점이 있거나 그렇진 않고, 그냥
없습니다. 그냥 깨끗합니다. 전에 영상에서 설명드렸다시피 뭐 이거만한 원룸을 구하면 좋다 라는 그 기준에서 바라봐 주시면 되는 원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딱 기준가 금액.
예.
그러면 거두절미하고 얼마예요?
500에 45입니다.
딱 저희가 알고 있는 그런 딱 금액이네요.
네, 맞습니다. 네, 네, 들어가시죠.
그럼 집 한번 보러 들어갈까요? 딱 저는 여기 오니까 좋은 게 뭐냐면요, 대로변에 있는 것보다 딱 그냥 한 블럭만 뒤에 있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
네. 그렇죠, 그렇죠. 네.
그렇다고 그 한 블럭 뒤가 차가 다니기 복잡한 거리도 아니고, 이렇게 또 커다란 우편함들도 있고, 계속 엘리베이터 있는데 모시네요.
그렇죠. 엘리베이터 없는데도 솔직히 한번 모셔가고 싶은데 그래도 뭐 엘리베이터 있는 게 더 좋으니까 아무래도. 네.
그러면 집을 한번 바로 보러 갈게요.
네.
세대로 올라왔습니다. 왼쪽 편에 그냥 기본적인 신발장 있고, 사실 그냥 원룸에 이렇게 중문이 또 있다는 거에 만족을 해야 됩니다. 슬라이딩 도어라든지 멋스러운 건 아니고 그냥 약간 옛날 느낌 나지만 이렇게 중문이 있다는 거,
근데 뭐 중문을 이제는 뭐 당연하다 생각을 하시는데 결코 그렇지만도 않습니다. 없는 원룸 천지입니다, 천지.
중문이 있다는 거에 만족을 하고, 지금 방으로 딱 들어왔는데 와, 이 뭐 방이 제법이네요.
네. 네. 엄청 크죠?
네.
네.
넓이보다는 그런 것 같아요. 좀 길게 생겨가지고 조금 유니크한 느낌을 좀 든다고 생각이 드네요.
네. 공간감이 엄청 있죠, 아무래도.
저는 이렇게 생긴 형태의 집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.
네. 그러니까 앞전 영상에도 그렇고 저희가 너무 평범한 것들만 보여드려서 이번에는 좀 깨끗하고 조금 위치 자체도 예, 여기는 이제 동네가 한 동네 딱 넘어오면서부터 이제 확 변하죠, 분위기 자체가 이제.
부산대에 국한되지 않았으니까
예.
사이즈가 가늠이 안 되는데 키가 어느 정도 되죠?
저 키 169입니다.
길게 생겨서 그렇지 생겼다고 해서 옆으로 이게 좁은 게 아니고 옆으로도 되게 넓으니까 그거 보여드리려고 누워달라 했는데 반대로 한 번만 누워주시겠습니까?
아, 잘 돌리죠. <laughs>
침대 공간을 제외하고 이 정도 사이즈니까 문이 있는 데가 주방일 거고, 그죠?
예.
그게 지금 현재 누워있는 게 침실 겸 안방 겸 이렇게 생각했을 때 뭔가 모르게 가벽이 없지만 공간 분리가 된다는 느낌이 드는 그런 집이네요.
약간 거실 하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요? 나는 원룸인데 그래도 살짝 조그만한 거실 하나 있지 않나, 약간 이런 생각 할 수도 있죠. 네.
와, 근데 이 정도의 500에 45면은 관리비가 다 포함된 금액이잖아요.
그럼요.
당연한 거겠지만 이렇게 옵션들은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. 원룸인데 창문이 이면창입니다. 아, 이 진짜 통기랑 이런 것도 좋겠네요.
네.
아, 좋다 이런 거.
네.
물론 여기가 옆 건물 옥상 view긴 한데 이렇게 부산대학교가 정확하게 다 보이고요. 정확하게.
벽비보다는 옥상비가 훨씬 낫죠. 아무래도. 네.
<laughs> 옆집이 하이파이브 안 한다는 거.
그렇죠.
그리고 또 반대편으로 돌아보면 여기도 옥상view인데 여긴 또 아까 제가 오프닝에 찍었던 공간이지 않습니까?
네. 그렇죠. 네.
근데 길이 보인다는 거, 거기에 조금 메리트가 있다고 보이고요.
네. 네.
분리형 주방이지 않습니까?
네. 상당히 좋죠.
냄새 안 나고, 그죠?
예. 냉장고 들어가 있고.
그러니까 저희가 말씀드렸던 건 여기서 요리를 하고 요 자리에다가 뭐 식탁을 놓는다든지 문을 안 쓸 거니까 여기다 식탁 놔도 되는 부분인 거고.
네. 그렇죠. 행가쳐도 되고.
아, 그렇네요.
네.
위에.
행가치 공간이 엄청나게 많습니다, 진짜.
그러니까 여기는 빨래하고 옷 걸어놔도 여유 걸어다닐 공간이 있다.
예.
자취하시는 분들이 로망이 집에서 걷는 게 로망이거든요.
그렇죠.
<laughs> 주방이야 뭐 100개 있겠습니까?
예. 예.
싱크볼에 냉장고에 세탁기에 전자레인지에.
방 빼고는 비슷합니다.
요 사이즈가 딱 그냥 우리가 아는 그냥 원룸의 주방이고, 주방.
500에 40, 예, 45 이 정도 기준에서 볼 수 있는 주방. 예.
다음은 화장실입니다.
네.
화장실은 그냥 흔히 아는 원룸형 화장실인데요.
네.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앉으면 엄청난 공간이 이제 넓습니다.
저도 볼일 볼 수 있습니까?
예, 충분히 볼 수 있고.
아,
이게 사소한 거 하나의 차이인데 원룸에서 뭘 크게 바라겠냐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 정도 사이즈가 나온다는 것 자체는 이제 뭐 볼일 보면서도 편하고 할 수가 있죠.
그리고 제가 봤는데 이 휴지걸이 항상 저희가 얘기하잖아요.
네. 이거는 진짜 어디 가도 어쩔 수 없어요.
근데 조금 높이 있어요.
예.
그래서 조금 덜 튈 것 같고, 아, 당연하죠.
예, 그래서 튑니다. 네.
그리고 샤워 손잡이가 좀 요즘 나오는 스타일로 생겼습니다.
<laughs>
같은 거라도 어차피 수압의 차이겠지만 요즘 나오는 식으로 해가지고 좀 생겼네요.
네. 저는 만약에 이 방 들어오면은 새 거로 바꿀 겁니다.
아, 뭐 그거는 개인 취향이니까.
<laughs> 예. 네, 네.
아. 오돌님, 제가 부동산 중개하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여기도 문의사항 하려고 하면은 그 부산대학교의 바른부동산 최민호 소장님한테 연락드리면 됩니까?
네. 네. 무조건 최민호 소장님한테 연락해 주시면 됩니다.
확실한 거는 조금 유니크하다는 느낌 들고요.
네.
요렇게 앉아서 보니까 저 밑에 다 수납이네요.
예. 전부 수납입니다. 그러니까 싹 다.
그러니까 나름 혼자 살면은 545라고 치면은 다른 데 봤던 540보다는 오히려 나아 보인다는 생각이 듭니다.
예. 예, 그렇죠. 아무래도 이제 넓고 공간 활용도 좋고 집에 왔을 때 조금 크니까 부식이 말씀하신 대로 좀 걸어 다닐 수도 있고.
자취하시는 분들이 로망이 집에서 걷는 게 로망이거든요.
그렇죠. 뭐 조그마한 식탁도 하나 놓을 수 있어요. 진짜 막말로 여기다가 이렇게. 예. 그런 거 하나만이라도 이제 되게 좋죠.
오늘 좀 괜찮은 집 봤다고 생각됩니다.
예, 이거 되게 인기 있는 방이라고 저 들었고요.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실 때쯤 되면은 나갔을 수도 있습니다. 예. 좀 많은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제 그런 방들이 생길 때마다 부식이님하고 얘기를 해서 또 다른 방들, 다양한 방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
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
구독과 좋아요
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